안녕하세요. 한민고등학교 사회참여 동아리 정과정입니다.
정과정은 고칠 정에 따뜻할 정자로 고쳐서 따뜻하게라는 뜻을 가지고 사회를 따뜻하게 변화시키고자 꾸준히 사회참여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특히 세바창의 도움을 받아 코로나19로 힘든 상황에서도 사회참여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 동아리 부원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정과정의 회의 장면입니다. 정과정은 올 한 해의 활동 대주제를 선정하기 위해 동아리원들과 지역사회 문제 간담회를 진행하였습니다. 간담회에선 각자 인식한 파주의 문제점에 대해 발표한 후 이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자유학년제 실태조사 및 개선 방안 제안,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의 목소리 파악이라는 대주제를 선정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진은 자유학년제 실태조사 및 개선 방안 활동과 관련된 사진입니다. 저희는 먼저 자유학년제 실태조사를 위해 자유학년제를 경험한 한민고등학교 1, 2학년을 대상으로 하여 오프라인 설문조사를 진행하였으며, 중학교 2, 3학년을 대상으로 온라인 설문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해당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자유학기제의 문제점을 분석하기에 나섰으며, 자유학기제와 관련된 법률 및 정책을 분석하여 자유학년제의 제도적 문제점을 찾아보았습니다. 이후 파악한 문제점을 바탕으로 법률 수정 및 새로운 정책을 고안하여 경기도 의회 의장 등 여러분들을 만나 정과정이 직접 만든 정책 제안서를 제출하고 피드백을 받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터뷰팀입니다. 저희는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다양한 분들의 목소리를 들어보고자 여러 센터와 인터뷰를 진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장애인 복지센터와 연락하여 관련 세미나 자료를 전달받아 이를 정리하였습니다. 노인센터와 이주민 노동자 센터와의 인터뷰를 진행하여 센터 측에서 소비되는 생필품 부족, 홍보 부족 등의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파악한 어려움을 바탕으로 물품 후원 등의 추후 활동을 구성하여 센터에 전달하는 등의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작게나마 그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코로나와 같이 모두가 힘든 상황에서는 자신의 불편함을 우선시하느라 타인의 불편함을 생각하지 못하기 마련인데, 이 기회를 통해 타인의 불편함에 대해 생각해보고 불편함 개선을 위한 활동을 진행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또 여러 활동을 기획해보고 진행해보면서 예산의 중요성에 대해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는데요. 세바창에서 지원해준 예산이 없었더라면 많은 활동들이 기획에서 그치고 정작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활동들이 몇 가지밖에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세바창이라는 좋은 프로그램을 알게 되고 좋은 활동들을 진행해 볼 수 있어서 그 어떤 때보다 뿌듯하고 자랑스러웠습니다.